이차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직선이 y는 2x-12a가 이렇게 있다면 요 그래프 위의 점에서부터 직선까지 거리에서 최소값을 여기 접할 때죠. 2x라는 기울기랑 똑같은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는 형태에서 기울기는 2x고 접하게 되는 요 점에서부터 요 직선까지에 대한 거리가 최소가 될 거니까 요 길이를 FA라고 하자, 이런 의미가 되죠. FA를 식으로 일단은 표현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러려면 요 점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요 점을 알기 위해서는 fx랑, 그러니까 2차 fx가 아니라 곡선이랑 얘랑 나란히 두어서 근이 한 개요 라는 형태로 정리를 해봅시다. 2차 함수 x제곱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20이랑 2x 플러스 k랑 나란히 두어서 한쪽으로 넘기게 되면 x제곱에 2에 a 플러스 1의 x 마이너스 20에 마이너스 k는 0, 이런 형태가 되죠. 여기서 판별식 d를 쓰게 되면 얘가 판별식 d를 써서 이게 0이 된다가 뭐를 알려주느냐면 k 값을 결정을 시켜주는 힌트가 되는 거죠. 그럼 d가 0이라는 말은 얘가 근이 한 개라는 이야기인데, 근이 한 개가 되는 식을 만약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얘가 마이너스 얘 괄호에 a 플러스 1 x니까 얘가 뭐가 될까? x 빼기 대칭축 a 플러스 1에 대한 전체 제곱은 0이 되는 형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는 판별식 d를 쓰는 거잖아. 그러면 그 유일한 한 개의 근이라는 친구가 뭐냐 그러면 a 플러스 1이라는 것쯤은 우리가 계산 안 해도 알 수 있겠지. 이 형태에서 봤을 때. 얘가 뭘 것 같아? 접점의 x좌표죠. 만족하는 x가 얘밖에 없어. 이 직선이랑 이 곡선이랑 둘이가 등호가 되는 점 한 개밖에 없어. 어떨 때? x는 a 플러스 1일 때라는 이야기. 그래서 점을 알고 싶다 그러면 판별식만 쓸 게 아니라 판별식으로 만들어지는 최종 모습이 접점의 x좌표 정보를 알려줍니다. 그러면 x좌표가 얘라면 y값은 어떻게? 우리는 k를 모르니까 여기는 대입이 안 돼. 그래서 곡선에다가 대입해서 한번 적어보면 y는 A 플러스 1 제곱에 2a의 a 플러스 1에 마이너스 20 정리하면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2a 없어지고 1 마이너스 19. 그래서 P점의 좌표가 a 더하기 1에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19 이런 형태로 표현이 가능하죠. 그럼 이제 우리는 거리 공식으로 얘랑 거리하게 되면 FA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럼 FA는 얘를 y 넘겨서 2x-y-12a는 0이라고 두면 분모가 루트 5분의 1이죠. 절대값에 x 자리에다가 a 플러스 1 넣습니다. 2의 a 플러스의 1, y에다가 마이너스 해주면 플러스 a제곱 더하기 19 마이너스 12a 절대값 잡고 a제곱에 마이너스 10a에 더하기 21인데 더하기 21이니까 25 빼기 4 이런 형태로 해주면 5, 마이너스 4를 꼭지점으로 하는 형태죠. 자, 그런데 a 범위가 3에서 7이라고? 얘가 3 대입하니까 얼마 나옵니까? 여기 알맹이 자리에 3 대입하면 0이죠. 그러면 이 그래프는 3,0을 지나고 5,4를 지나고 7,0을 지나는 그런 함수를 절대값 씌운 거잖아.
저걸 플러스 4예요.
마이너스 4. 요렇게 생긴 함수를 절대값 씌운 거. 3,0, 7,0을 지나고. 그래서 그래프상으로는 원래는 요렇게 생긴 그래프고 A가 있을 때 3이랑 7을 x절편으로 하고 5가 될 때 마이너스 4가 되는 이런 그래프를 여기서부터 절대값 씌워서 위로 이렇게 꺾어 올린 그래프가 FA 그래프인 거지. 절대값 씌워서. 물론 루트를 해줘야 돼. 실제는 요 마이너스 하나 아닙니다. 요거만 지금 적었어요. 원래는 여기에다가 루트 5를 해줘야 되고. 그러면 범위가 3에서 7만 볼 거면 얘는 여기만 보겠다는 소리잖아. 여기에서 이 최대값은 여기 그래서 A에 5 대입하니까 최대값은 루트 5분의 4가 되겠죠. 5분의 4 루트.